홍중이 트롤하고 있다.
아, 바로 옆에 나오노. <laughs> 까비.
하트 왜 이렇게 멀리 있나 저거.
죽여줄까?
출동.
출동.
마 냅두라고.
근데 그거 기다려라. 그거 잘 깨야 된다. 알지?
아, trolling shit.
괜찮다 괜찮다. 1분 10초 안에 못하면 뭐 청골 내면 된다 얘가. 오, 쫄한테 쑤셔지는 중. 저 위에 클로버 딱 죽여버리면은 쩬니
Stop it!
제니얼이 좋아주고.
Stop it! Bro!
6시 수고해요. 6시.
아.
6시 출동.
아니 진짜 장난. 바로 옆에 클로버가 있는데 이걸.
실패하면 아시죠? <laughs> 정골이요.
이건 너도 청골이에요, 아시죠? 실패하면.
이거는
이건 너도 청골이에요, 실패하면.
포인트를. 와, 10초 남았다.
제니얼이 이거 터트려가지고 스택 사라졌대.
오.
아, 3시, 3시.
6시, 7시 없어요.
아니 3시, 3시.
3시, 3시.
너무 멀어요.
아, 못 쳤어요.
카운터. 아이고, 4명.
술 먹었어?
어? 나 구슬 안 먹었나?
암수 깠어요.
다음 5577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유 오유.
오이구야.
쳐줘, 쳐줘, 가운데 쳐줘. 저거 구슬 때려줘, 구슬. 인파도 같이 먹고요. 다 먹고 나서.
딜 딜 딜 딜. 나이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어, 스무스한데? 아니, 아, 스킵 됐어.
아, 나 뭐 해야 하는데.
그럴 수 있어.
어.
저희끼리는 엠빵인 거 아시죠?
아, 이게 뽀찌 수준이 아니라 엠빵이었어?
뽀찌도 아니고 엠빵이었어요?
엠빵이지.
야.
그게 뽀찌.
그러다가 본인이 나오면 어떠실래요?
아니, 왜냐하면은 님들이 나올 때는 몰라도 다른 사람한테 나오면은 똑같은 건데. 그치? 니캉 내캉 내캉 내캉. 오케이?
니꺼 내꺼 내꺼 내꺼.
어, 그치 그치.
어?
니꺼 내꺼 뭐?
내꺼
내꺼 내꺼?
아, 내꺼.
씨벌놈이? 배우는 만찬 있어요.
참.
근데 여기 <clears throat> 막 10회 짜리 제가 하는 거보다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인가?
니나 필요 없다 이거. 아니 원한 각인서요?
터져요?
아, 위에 터진다고?
네. 아, 나 죽는다.
어, 씨, 뭐야?
걸쳐 있었어.
돌아야 돼.
됐나? 안 되나?
풀팅 맞으면 죽어. 맞겠다.
나이스. 쩬니 뭐냐고.
가시면 말해주세요.
아이디 뭐예요?
모두 큐큐.
없대요.
모두 큐큐 한글로요.
예, 없대요.
들어와 있는데?
입력하신 일은 접속하지 않거나 존재하지 않는 무언가입니다.
무드 큐큐. 그냥 다 한글로.
예, 무드 QQ. 빡.
나는 10 들어와 있는데.
이거 아니야?
그거 맞는데? 무드 맞죠? 무드 아니고.
예. 님 존재하지 않는데요. 아이디 뭔데?
제가 넣을게요. 맞잖아. <laughs> 나 아까도 접속해 있는데.
뭐고?
<laughs> 뭐고? <laughs> 아, 나 뭐 투명인간이었나?